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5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는 내가 주어 살게 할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제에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번제나 다른 제사로 드리는 제물이 어린 양이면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힌을 준비할 것이요, 수양이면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3분의 1 힌을 섞어 준비하고 전제로 포도주 3분의 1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롭게 할 것이요, 번제로나 서원을 갚는 제사로나 화목제로 수송아지를 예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소제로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반 힌을 섞어 그 수송아지와 함께 드리고 전제로 포도주 반 힌을 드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화제를 삼을지니라. 수송아지나 수양이나 어린 수양이나 어린 염소에는 그 마리 수마다 위와 같이 행하되 너희가 준비하는 수요를 따라 각기 수요에 맞게 하라. 누구든지 본토 소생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이 법대로 할 것이요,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이나 너희 중에 대대로 있는 자나 누구든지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드릴 때에는 너희가 하는 대로 그도 그리할 것이라. 너희 곧 너희에게나 회중 곧 너희에게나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율례이니 너희의 대대로 영원한 율례라. 너희가 어떠한 대로 타국인도 여호와 앞에 그러하리라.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이니라. 아멘. 시대는 바뀌어도 예배는 계속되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코로나19는 우리 사회의 많은 부분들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요즘 학생들은 학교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죠? 줌이라고 하는 화상 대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학년이 이제 거의 마무리된 아이들도 있고 또 이제 조만간 마무리가 될 아이들도 있을 텐데요. 지난주에 큰아이가 줌으로 수업하고 있을 때 아이의 수업에 잠시 같이 참여를 해봤습니다. 선생님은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아이들에게 새롭고 좋았던 일을 한번 적어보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 아이와 저는 같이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적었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라고 말이죠. 이 글을 보신 선생님이 아이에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가 경험한 새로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이야기 좀 해줄래? 아이는 선생님의 이 질문을 듣자마자 짧고 명료하게 줌이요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화상 대화 방식의 이 프로그램은 분명 지금까지 저희들이 경험했던 세상과는 또 다른 세상임에 틀림없습니다. 직접 만나서 얼굴을 보지는 못하지만 화상으로나마 상대방의 얼굴을 보며 안부를 묻고 대화를 하는 이런 방식은 앞으로 더 많이 또 필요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인 것이죠. 이처럼 저희들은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어제와 또 다른 오늘을 살고 있고요. 오늘과 또 다른 내일을 또 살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항상 바뀌어져 가고 있는 시대를 살면서 저희들 역시 생활 방식도 바뀌고요. 생활 습관도 바뀌고 생활 패턴도 바뀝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까지도 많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대는 바뀌어도 결코 바뀌지 않고 계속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배 방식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자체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늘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너희들이 들어가서 예배를 드릴 때 이렇게 드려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하고 계시는 대상이 어떤 대상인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사실 여러분, 출애굽 1세대 사람들은 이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들에게 너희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렇게 예배를 드려라 라고 한 이 말씀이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필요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이 말씀의 대상은 출애굽 1세대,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해진 출애굽 1세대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출애굽 2세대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가 이것을 추측할 수 있는 이유가 어떤 부분인가 하면 오늘 본문이 민수기 15장 말씀인데요. 민수기 14장과 민수기 15장 사이에는 성경으로 보게 되면 한 장밖에 차이가 안 되지만 역사적으로 시간적으로 보게 되면 엄청난 공백이 있습니다.
이것을 추측할 수 있는 사건이 바로 민수기 16장의 사건입니다. 16장에 어떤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고라가 반역한 사건입니다. 고라가 반역한 사건은 광야 생활의 거의 끝 무렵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광야 생활이 거의 40년이 채워졌을 때 일어난 사건이 고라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신 대상은 가나안 땅의 입성이 허가가 되지 않은 출애굽 1세대 사람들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출애굽 2세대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신 것이라는 것을 저희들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백성들은 이미 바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시대가 바뀌어져 가고 있는 과정 속에 그들의 부모님들은 광야에서 돌아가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광야 생활 가운데 새로운 후대들이 태어나기도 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시대는 바뀌고 바뀌어진 시대를 살면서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중요한 것은 시대는 바뀌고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만큼은 계속되어야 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예배에 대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지금 코로나19로 참 많은 것이 바뀌고 변화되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그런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큼은 결코 중단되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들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배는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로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 화제나 번제나 서원을 갚는 제사나 낙헌제나 정한 절기에서 소나 양을 여호와께 향기롭게 드릴 때에. 이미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참 여러 가지 제사 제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민수기에서 짧지만 다시 제사 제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그만큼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여러 제사들이 있는데 이 제사들이 언제 드려지는 제사이고 또 왜 드려야 하는 제사인지 보다 저희들은 오늘 각 제사들이 어떻게 드려져야 하는지에 더 초점을 맞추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언제 드려지는 제사고 왜 드려지는 제사, 이 부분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드려지는 제사라고 하는 이 주제에 우리는 포커스를 맞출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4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헌물을 드리는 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 여호와께 소제로 드릴 것이며, 이렇게 기록하죠. 다시 말해서 고운 가루의 양은 얼마를 하고 기름은 어느 정도를 섞고 포도주는 또 어느 정도의 양을 준비하라고 그 양이 정확하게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희들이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를 드릴 때 기름과 포도주와 고운 가루를 너희 마음대로 너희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섞어서 드리지 말고 내가 말한 양대로 정확하게 섞어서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만큼 당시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만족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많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는 과연 어떤 예배일까요? 오늘 본문에서 각 제사마다 그 양을 얼마만큼 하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지만 저희들은 요한복음 4장 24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 무엇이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예배의 형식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만약 예배의 형식이 중요하다면 하나님이 오늘도 예배자들의 예배의 형식을 먼저 보신다면 오늘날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는 분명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겠죠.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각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을 온전히 향해 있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 형식에 매이는 것입니다. 이것만큼 우리가 위험한 것이 없습니다. 내가 형식대로 다 했다고 해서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그 어떤 만남도 없었는데 그저 내가 열심히 찬양을 불렀고 설교 시간에 졸지 않았다는 이유로 나는 예배를 열심히 잘 드렸다, 나는 정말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예배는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시대가 바뀌면 바뀔수록 이제 이와 같은 형식의 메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점점 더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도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시대는 급변하고 시대는 바뀌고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만큼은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며 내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항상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모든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의 마음이 더 가난해져야 됩니다. 더 간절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사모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가난한 심령이 되어질 때 그 예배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 예배를 통해 영적으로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이루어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이와 같은 가난한 자의 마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과의 그 깊은 영적 만남을 항상 이루어 가시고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뜻을 발견하셔서 급변하는 시대 속에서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우선을 두며 예배하는 일에 성공할 수 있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배는 언제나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16절인데요. 너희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타국인에게나 같은 법도 같은 규례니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저는 오늘 민수기 15장에서 제사에 대해 다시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를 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자비하시고 긍휼하신 성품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의 말씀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이스라엘과 함께 살고 있는 타국인들에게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분은 분명 타국인입니다. 이방인입니다. 하나님은 그러나 그들을 타국인으로, 이방인으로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한 공동체로 이미 인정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보고 계셨고 그들을 향해 제사 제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이것은 분명 은혜입니다. 타국인의 신분이지만 그들도 동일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직접 언급해 주신 것만으로도 이것은 분명 은혜입니다. 이처럼 예배는 특정 사람들에게만 열려 있는 것이 아니죠. 모든 이들에게 열려 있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는 직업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출신이 중요하지도 않습니다. 은사와 실력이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아무리 추악한 죄를 지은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것이 바로 예배의 자리라는 것이죠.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인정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나아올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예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내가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나는 연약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가장 영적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예배는 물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지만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은혜를 공급받는지 모릅니다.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하늘의 귀한 은혜들을 우리가 공급받고 힘을 공급받아서 그렇게 세상 속에서 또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바로 예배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이 당연히 드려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배의 자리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에게 열려있는 자리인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교회들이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실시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유튜브나 홈페이지에 설교 영상을, 예배 영상을 업로드해서 또 그렇게 예배에 참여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이 분명 우리가 적응이 잘 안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바꾸어 생각하게 되면 요즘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여러분. 그 어느 때보다 예배와 관련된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공예배가 진행되는 시간에는 각 예배마다 실시간으로 예배가 드려지고 있다라는 것, 그런 예배 영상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시간에 들어가든지 간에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수많은 예배 영상, 설교 영상들을 저희들은 접할 수 있습니다. 저 역시 예배 영상을 꾸준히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 송탄오륜교회 성도님들만 구독자라고 한다면 조회수는 정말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매일매일 새벽 설교를 올리는 이유는 한 분이라도 보시는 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도 클릭해서 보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영상을 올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이러한 예배 영상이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또 복음을 들려줄 수 있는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호기심으로라도 업로드된 예배 영상을 클릭하고 그 순간 화면에서 나오는 그 찬양의 소리를 들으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현장 예배이든 아니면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실시간 영상 예배이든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을 어려워하지 마시고 귀찮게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열어주신 그 귀한 예배의 자리로 항상 달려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사는 시대는 계속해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의 모든 삶의 방식도 다 함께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결코 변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죠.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큼은 결코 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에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드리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셔서 2021년 한 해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이 반드시 예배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들으며 급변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 저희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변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인 줄로 믿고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리는 그 예배만큼은 절대로 타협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가 형식에 얽매이지 아니하게 하시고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예배를 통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예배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고 또 2021년을 살아갈 때 결코 예배가 무너지거나 예배에 실패하는 인생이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예배에 성공하는 인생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